조선에서 흥선대원군이 개혁정책을 시행 중일 때 나라 밖에서는 청과 일본이 서양의 공격에 굴복하여 개항을 하였습니다. 개항이란 열다개자와 항구항자가 합쳐진 말로 항구를 열어 외국과 통상한 일을 뜻합니다. 조선의 해안에서도 조선의 배와는 다르게 생긴 서양의 배가 출몰하기 시작하였는데 모양이 다른 배란 뜻으로 조선에서는 이양선이라고 이름 붙여 불렀습니다. 프랑스는 자신의 나라 선교사를 처형했다는 이유와 통상을 요구하며 강화도를 침략하였습니다. 이 사건을 병인년에 서양인들이 일으킨 소요라는 뜻으로 병인양요라고 합니다. 조선의 군대는 프랑스군을 물리쳤지만 프랑스군은 물러가며 조선의 귀중한 책과 무기 등을 약탈해갔습니다. 프랑스 국립도서관 사서로 근무하던 박병선 박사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인 직지심체요절을 발견하여 세계에 알렸을 뿐 아니라 프랑스군이 약탈해간 외규장각 도서도 발견하였습니다. 프랑스에 이어 미국도 제너럴 셔먼호 사건을 이유로 강화도를 침략했습니다. 제너럴 셔먼호 사건은 미국이 통상을 요구하며 행패를 부리자 조선의 백성들이 미국의 배에 불을 지른 사건을 말합니다. 미국은 광성보를 공격했으며 조선군은 이에 강력하게 저항합니다. 조선이 개항할 의지가 없다고 생각한 미국은 의미 없는 전쟁이라고 생각하며 군대를 물립니다. 이 사건을 신미년에 서양이 일으킨 소요란 뜻으로 신미양요라고 합니다. 병인양요, 신미양요에 이어 독일인 오베르트가 흥선대원군의 아버지 남연군의 묘를 도굴하는 일까지 생기자 흥선대원군은 한양과 전국 각지에 척화비를 세워 서양과 교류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널리 알립니다. 다음은 척화비의 내용입니다. 서양 오랑캐가 침범하는데 싸우지 않으면 화해하는 것이요, 화해를 주장하는 것은 곧 나라를 팔아먹는 짓이다. 프랑스와 미국에 이어 강화도를 침략한 나라가 또 있었으니 그건 바로 일본이었습니다. 허락 없이 조선의 해역에 다가오는 일본 군함 주변에 경고의 의미로 대포를 쏜 것을 구실로 일본은 초지진을 공격하였고 통상을 요구하였습니다. 이를 운요호사건이라고 합니다. 흥선대원군이 물러가고 고종이 권력을 잡으면서 개화를 해야 한다는 요구가 많아졌고 일본까지 압력을 가하며 조선은 일본과 강화도에서 조약을 맺습니다. 강화도 조약은 조선이 외국과 맺은 최초의 근대 조약이자 불평등한 조약이었습니다.